예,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기 테니스 교실에 수강 중인 박미남입니다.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어, 많은 교육을 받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테니스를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아니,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시, 다시.
지금 우리가 삼 개월 했죠? 그죠?
예, 예.
삼 개월이 금방 너무 짧아요. 그죠? 재미있었는데. 그러니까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그죠? 좋겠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또 홍보가 더 될 것이고, 요번에는 잘 모르고. 네, 다음에 그런 기회를 주셔요. 주세요. <laughs> 그죠?
근데 뭐 덕분에 테니스 배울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이제 테니스 빠져가지고 저번 주 금요, 아, 어제는 혼자 점심시간에도 연습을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더 열심히 하면서 테니스를 잘 치고 싶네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혹시 하실 말?
아, 너무 부끄러워요.
<laughs> 알겠습니다. 오케이.
누구야? 동생?
아들이요.
아들?
오, 진짜? 동생 같은데.
아.
오,
제 아, 아들하고 이번에 같이 강습 받았는데 아, 아들은
얻은 게 맞습니다.
아들은 늦게 시작해가지고 아쉽고 저는 많이 배웠습니다. 네. 잘 붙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러 가지 얻은 게 많네.
아, 조금 많이 오래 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조금 쳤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오케이.
아, 더운 날씨에 이렇게 주민들한테 강의해 주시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즐겁게 되게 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들, 어, 저, 저, 운동하면서 어땠어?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어?
네.
어, 어떻게, 어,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운동을?
어, 엄마한테 말해.
<laughs> 계속 이거 하고 싶어?
네.
어, 그래. 네, 자주 보자. 어.
육 단지 사람들이랑 다 같이 쳐서 아주 즐거웠고 어, 앞으로 뭐 이 기, 삼 기 더 많이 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이라 좀 아쉬운데요. 코치님과 이제 회장님, 총무님 덕에 재밌게 교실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칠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이 개월 동안 우리 한솔 육 단지 주민 테니스 교실을 무사히 잘 마치고 정말 이걸 통해서 우리 교민 간에 정말 서로들 인사도 나눌 수 있고 서로들 이제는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또한 테니스를 할 수 있는 우리 후배들이 많이 생겨서 너무나 기쁩니다. 자주 만나서 우리가 서로 소통하면서 건강도 같이 함께 나누고 또 우리의 우정도 나누는 그런 소통의 장으로 발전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지금으로부터 종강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주민을 위한 테니스 교실의 종강의 영광과 축하의 박수를 올리면서 개회를 선언합니다. 박수! 개회를 선언합니다.
자, 우선 제일 먼저 테니스 교실을 제가 한번 잠깐 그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총 정리를 했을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제일 기 한솔 육 단지 주민 테니스 교실 총 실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레슨 기간은 이 개월입니다. 칠월 이일부터 구월 삼일까지. 총 레슨 횟수는 열 번을 계획했어요. 그런데 예, 그리고 또 매주 토요일 날 십칠 시, 이십 시, 그리고 또 오십 분씩 삼 교시로 나눠갖고 운영을 했고, 실제 레슨 횟수는 여덟 번이었습니다. 두 번의 비가 와서 이 칠월 이십삼일, 칠월, 팔월 십삼일이 아, 아쉽게도 못했습니다. 레슨을. 총 레슨 신청인이 삼십구 명이었습니다. 성인이 삼십육 명, 학생이 세 명. 거기에서 삼십, 다, 그 중에 다섯 명이 참석을 한 번도 안 하셨고, 출석자가 삼십사 명입니다. 삼십사 명이 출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코치가 몇 명이 나오신지 알아요? 열두 명이 지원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총 여덟 번을 총 육십 명이 참여를 해서 평균 한 번에 여덟 명씩 우리가 참여를 해서 여러분들을 가르쳤던 거예요. 그리고 학생 레슨, 박수는 이따 칠게요. <laughs> 박수 치고 싶으면 세게 치고 한 번 더 칠까요? 네. 그리고 학생 레슨자 수는 삼십사 명, 아까 말씀드렸죠. 다섯 명이 안 나왔기 때문에 총 여덟 번에 백오십 명이 오늘까지 참여를 해서 평균 한 해에 십구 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여러분 우리 박수 한번 코치님들 쳐주세요. 그리고 레슨 내용은 할 건 다 했어요. 여러분들이 뭐 스킬이 아직 좀 익숙하지 않지만 포핸드, 백핸드, 서브, 발리, 스매싱까지 다 했어요. 다 했고, 그리고 기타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구장을 지원이 한 게 많아요. 여기 여러분들이 이 테니스 교실을 하면서 어떤 지원을 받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제일 먼저 이 테니스 구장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우리 김성태 고문님 <laughs> 너무 고생하셨어요. 반질반질하게. 그리고 우리 송기철 매일 올리죠, 동영상. 이분이에요, 바로 이분. 아, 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우리 또 몇 회원이 또 우리 코치들을 위해서 아이스크림, 뭐 음료 이런 것을 계속 지원했었고, 또 여기 몇몇 호명을 하기가 그렇지만 몇몇 우리 레슨자가 또 코치들을 위해서 박카스, 비타민 음료 이런 것을 또 지원하셨고, 그리고 여러분들 중고 라켓을 우리 저 클럽에서 한 네 명 정도 한 열 자루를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클럽 회원들이 종강식으로서 경품, 회원권, 또 경품, 또 상품, 또 단체 기념품들을 여러분들을 지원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성공적인 테니스 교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준 레슨자분들, 또 우리 코치분들, 또 뒤에서 적극 지원해 준 우리 클럽 회원분들 위해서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것으로서 총 정리를 했는데 지금 대강 좀 이렇게 컨셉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리 그 레슨 하시면서 우리 종강에 몇 명 나, 저 개강식에 몇 명 나온지 압니까? 이십이 명이 참석을 했어요. 이십이 명이 참석을 했고 오늘 종강에는 십사 명, 십사 명이 정식 레슨자는 십사 명이고 저기 저 우리 저 학부형 뭐 학까지는 한 십칠 명, 십팔 명이 참석을 했어요. 자, 우수 레슨장 표창 있겠습니다. 자, 우리 여덟 별 하는 중에 개근상이 있어요. 네 명 있습니다. 네 명. 자, 호명할 테니까 종칭은 생략하겠습니다. 앞으로 호명하시는 분 앞으로 나오십시오. 우리 회, 회장님께서 저기 하겠습니다. 종칭은 생각하겠습니다. 박미남. 박수. 여기 쓰세요. 그 다음에 박찬남, 그 다음에 박찬형. 요 옆에 쓰시면 됩니다.
그, 그 뒤에, 뒤에, 뒤에.
그 다음에 윤나리. 마지막으로 정연화. 야, 개근상 이렇게 네 명 있습니다. 이건 표창장은 지금 못 만들었지만 이건 팔 회 동안 저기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상품 하나씩 회장님이 전달드립니다.
네, 그래, 저부터.
먼저 정연화. 자, 귀하의 자, 개근을 축하합니다. 자, 어, 좋아요, 좋아요. 이거 뭐.
남자분하고는 금방금방 금방금방 찍고 여자분들은 한참 찍고 그래요.
자,
하나, 둘.
아이,
예. 아유.
어떻게, 어떻게.
옷도 비슷하고.
하나, 둘. 예.
자,
어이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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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아,
박수 우리 해. 다음에는 우리 그 정말 우리 저 고희원 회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
자, 제일 기 레슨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돌이켜보면 그렇게도 묻었던 그 여름 날씨부터 시작해가지고 운동하기 좋은 오늘 가을까지 이렇게 온 것 같군요. 어, 저번 개강식 때 제가 시작이 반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죠. 그때 참석하신 분들은 기억나시죠? 아, 여러분들은 이미 반을 와 있는 겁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너무 열심히 하셔서 어, 주마다 이렇게 달라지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어, 오늘 종강식이 끝나더라도 여러분들이 뭐 잘 쳐서 잘해서 종강식 하는 게 아니고 여태까지 배운 폼을 가지고 이제부터는 여러분 본인이 스스로 열심히 하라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앞으로 주중, 주말 할 것 없이 어, 시간 되는 대로 어, 이 테니스장에 오시면 개인 연습도 하시고 또 여기 아마 회원들, 여기 또 어, 강사님들도 계시지만 또 다른 회원들도 친절하게 아주 가르쳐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뭐 아무 때나 오시면 시간 되시면 됩니다. 여기 에, 제 회장과 총무는 제 일기 여러분들이 자립할 때까지 도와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이거 총무가 올리는 거 잘 따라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또한 내년에는 제이 기 제 에, 여러분들 후배를 한번 모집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야 어, 후배들에게도 이제 모범이 되고 후배들한테 본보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좀 해주시고, 아, 또한 이거 중요한 건데 에, 시월 십오일 날 제일 기 여러분들만의 테니스 대회를 한번 하겠습니다.
와, 기대되네.
그러면 게임을 게임으로 해나요?
아, 그날은 어, 여러분들이 날이기 때문에 잘 치고 못 치고 상관없습니다.
게임
지금 여러분들은 어, 이 테니스로 말하자면 유치원생도 안 돼요. 아, 유치원생들끼리 운동회 하는데 뭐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한번 해보고, 야, 진짜 참 이거 그런 대로 또 못 치면 못 치는 대로 재미, 잘 치면 잘 치는 대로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계기로 하고, 상품도 준비를 해서 상품도 또 가져가고, 이렇게 해서 재미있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또한 그, 그런 취지는 어, 재밌게 놀기도 하지만 이 주민들 간의 에, 친숙함을 더 발전시키려고 합니다. 그 여러분들 처음에 올 때는 좀 서먹서먹했지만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오늘 뭐 같이 또 이렇게 만나서 오신 분도 계시고, 이, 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어, 인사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 왜 저는 이 마스크 써서 잘 모르는데 먼저 알아보시고 인사도 하시고, 그래서 아이 어떻게 되죠? 아이 테니스 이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어, 대회를 하면서도 여러분들 그 주민들 간의 친목 어, 그래도 더 하고 친숙감도 더 어, 드는 그런 계기로 한번 하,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조금이라도 이제 더 가르쳐주고 싶은 욕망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비가 오고 나서 어떻게든 여러분들 레슨을 하려고 테니스장에 소금, 모래도 뿌리고 롤러도 하고 여러 가지 등등 무리해서 여러분들 레슨을 한 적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더울 때 생각나시죠? 이 가만히 있어도 땀이 주룩주룩 나는데 세 시간씩 서서 하기는 사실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과 동고동락을 같이 해온, 여기 지금 어, 총감독은 지금 일이 있어서 오늘 레슨하고 잠깐 자리를 비웠지만 어, 총감독 어, 이하 강사들께서 어, 진짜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뜨거운 우리 코치와 강사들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시죠. 자, 어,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 어, 어, 하여튼 어, 내일부터는 다섯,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토, 토요일, 일요일.
다음 주, 다음 주부터, 다음 주부터.
음.
다음 주.
내일도 비가 안 오면 내일도부터 해당이 됩니다.
내일은 지금
일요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토요일, 일요일 언제든지 여러분들 오셔서 어, 진짜 연습도 하시고 또 어, 가르쳐도 줄 겁니다. 그러니까 자주 시간을 내서 오셔서 어, 시월 십오일 날 좋은 성적들을 한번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어. 다음으로는 우리 레슨자가 레슨자가 우리 코치들한테 선물 준 적이 있겠습니다. 선물 준비는 박수입니다. 박수로 <laughs> 여러분. 너무 고생해요. 사실 칠, 팔월 그 우리 코치들이 다시 여행도 잘 제대로 못 가고 자기 스케줄을 죽여가면서 여러분들한테 투자한 시간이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코치 중에 대표가 한 말씀만 딱 하지. 우리 김동백 저기 고모님 제일 연장자세요. 딱 어떻게 해라 한마디만 딱 하시죠. 시간 저기니까. 네. 우리 코, 코치 대표로 해서.
뭐 이 테니스를 처음 접한 사람도 있겠고 중간에 다른 데서 좀 치다가 접한 사람도 있을 텐데 이 계기로 해서 이 분당을 떠나서 지금 이런 경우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그걸 주변에 선전도 좀 해주시고 또 이제 이렇게 보면은 많이 늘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그건 이제 각자 여기 나와서 시간 날 때마다 좀 저희가 도와줄 수 있으면 좀 도와주는 것도 있을 거고 한번 열심히 같이 해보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리 오셔.
가운데로.
우리 개근상도 받았으니까.
음. 처음에 막연하게 테니스를 배워보고 싶다라는 마음만 갖고 있었는데 엘리베이터에서 그 테니스 레슨을 모집한, 아, 교실을 모집한다는 걸 보고 기쁜 마음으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칠월 처음부터 지금까지 여덟 번을 레슨을 받으면서 아예 자세를 어떻게 잡는지도 몰랐고 공을 치는 법조차 몰랐었는데 저도 매주 성장함을 느꼈었고 코치님들께 매주 감사하다라는 시간을 네, 보내왔습니다. 특히 덥고 땀이 정말 줄줄 나던 날들 동안 그 오랜 시간 동안 코치님들이 애써주시고 또 장마철로 비가 심했을 때도 코트 정비를 해주신 모습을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고 <laughs> 좀 많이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 테니스를 배운 것도 있지만, 어, 단지분들과 안면을 틀 수 있는 기회도 돼서 많이, 어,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로써 제일 기 테니스 교실은 끝이 나지만 앞으로도 이 기, 삼 기 저희 단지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건강 증진하는 기회도 되고 다들 테니스의 즐거움을 많이 알아가시고 앞으로도 이 경험을 발판 삼아 연습을 해나가면서 보다 성장할 수 있는 <laughs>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치님들 그리고 회장님, 총무님께 많이 감사드립니다.
오, 야, 이거 선수가 되겠네.
아유, 야, 야, 말씀도 잘하시네.
감사합니다. 아, 야. 아, 말씀 잘하네. 다음에는 한, 한 사람만 마지막으로 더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김종국, 김종국님 나와서.
너무 길게 하시네.
야, 너무 잘한다.
어, 너무, 너무 아, 제가, 제가 일월 달부터 테니스를 치기 시작했는데요. 한 육 개월 정도 되니까 실력도 안 늘고 침체기가 오고 유튜브는 계속 보는데 유튜브처럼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테니스를 그만둬야 되나 하고 있는데 갑자기 유월 달에, 칠월 달에 테니스를 한다고 단지 내에서 한다고 해가지고 아, 옳다구나 하고 왔는데 두 달을 잘 버텼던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재밌게 느껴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 제가 지금 실내 테니스장을 다니는데 그 코치님이 저보고 계속 뭐 하냐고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어, 원포인트 레슨이 엄청 그게 실력이 많이 늘었나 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계속 뭘 하는 것 같은데 왜 말을 안 하냐고 계속 그러는데 그랬고, 그리고 테스트 칠 때마다 항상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자기 모습을 보라고 했는데 제가 유튜브를 올리는 걸 볼 때마다 아, 제가 저렇게 못 치는구나, 내가 보는 유튜브하고는 다르구나 <laughs> 그런 거 많이 느꼈습니다.
타자가 누굴까? 행코치 저 우리 박동건 코치님부터 불러보십시오. 정연화. 저 뭐, 뭐 드릴까? 회장님 하나씩 집어드리세요. 회장님 머그컵 두 개 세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마음입니다.
다음에는 우리 김강 한지선님. 오!
감사합니다.
와, 뭐
이거 고급 전골 냄비인데.
냄비, 고급 냄비 고기 잘. 자, 이설 코치, 김종. 자, 뭐야? 자, 머그컵 세트. 자, 김영록 코치님, 김희원. 어, 예. 우리 저 승우 엄마, 승우 아빠.
승우 아빠.
자, 축하합니다. 어? 다음에는 김영규 코치. 어. 다음에 우리 또 장민아. 어유, 미남이네 정말. 머그컵.
머그컵이죠.
그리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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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에는 저 김동백 코치님.
예, 권민수.
권민수. 애기 나와, 애기가, 애기가 어, 거기 여기, 여기 있네. 권민수 얼른.
권민수.
여기, 여기.
아,
아니.
어, 여기, 여기 갖고 가.
아. 자, 우리 저 김성태 고모님.
이석호.
이석호.
네, 여보세요.
자, 다음에는 저 장기철 코치님.
어. 한석현. 여기.
자, 이창배 고모님.
아유, 이렇게. 최정민님. 어. 근무 중이야. 알았어요. 좀 이따 전화할게. 조금 이따 전화할게. 어.
냄비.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할 수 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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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네.
윤나리님.
오늘 많이 들어가는데?
너무 많이 탔는데.
아유.
다음에 박광평.
네, 박찬영님.
오.
오, 공 잘 치시고.
다음엔 저 우리 회장님이 다 마지막 가지고 계신가요?
여기 있어요, 저쪽.
아, 우리 저 고영철 코치님.
이가연님.
아이고, 집에 안 가려고 이제까지 기다렸구만.
여기 회장님.
회장님. 아, 여기, 여기, 이가연님, 이가연님. 이가연님 먼저 드려. 여기 고영철 코치가 먼저 뽑아.
가연님?
사인이 안 맞았네. 자, 우리 나와. 우리 저기 우리 왜 김건우.
건우.
응.
이 잘 닦으라고 칫솔.
야. 자, 다음에 또 하나. 추가로요.
또 있다.
권규리님.
권, 권규리 빨리 나와.
권규리님.
야, 신난다. 너도 칫솔 치. 또 마지막 있어요, 회장님? 회장님. 김순호. 어.
김승호.
김승호. 아까 저 가져가 김승호 저 가져갔으니까 다른 거 줘야 될 것 같은데.
엄마 갖다 줘.
아, 그래. 또 마지막 있어요? 다 했습니까? 안 받으신 분 손 드세요.
안 부른 사람.
다 받았대요.
다 발랐어요?
자, 우리 저 단체 기념사진으로 찍고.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자주 나오세요.
예,
안 나올 수가 없겠는데요, 회장님? 어? 이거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겠다.
가져가.
아, 너 가지고 쳐.
그래, 그래. 하나 기념으로 가져가.
가져, 가져, 가져.
그래, 그래. 가져가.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했습니다.
예, 자주 갈게요.
자주 오세요.
어, 감사합니다.
예. 곧 또 봐요. 예, 예. 예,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했어요. 바이바이. 그래, 수고했습니다. 아유, 오늘 좋았어, 소감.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많이 늘었는데.
그래, 정욱 씨 자주 나와. 어, 어, 번호도, 번호도 나와. 오, 오.
엄마 이게 뭐예요?
이거 타올이야, 타올.
고맙습니다.
예, 예, 가세요. 예, 예. 오늘 저기 그 수고들 많이 하셨으니까 다 같이 회장님 모시고 요, 요 저기로 가시죠, 회장님?
이거 들고 와.
저기 그 여기 오리집 가는 게 어떻겠습니까? 오리집으로, 오리집으로 다 모여서 같이 식사하시고 오늘 뭐 쫑파티를 하시는 걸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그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코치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뭐 박수 한번 우리끼리 칩시다.
아, 수고했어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일한다고 고생 많았어요.
아이고, 아닙니다. 너무 예.
고생했어, 고생했어.